출발하고 낚시 오는 데만 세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이제 거의 남해 간 급. 아, 해무 너무 심한데? 저도 잘 안 보이시죠 지금? 아, 이 해무가 심해갖고 포인트를 좀 이동을 하고 싶은데. 아니 왜 나 저번 주에 여기 와봤는데 왜 처음 와보는 것 같지? <laughs> 느낌이. 물이 많아가지고 오늘 물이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아가지고 저쪽까지 진입은 못할 것 같네요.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색이 딱 농어 나올 물색인데 지금 물 한 시간 반 정도 쳐, 들물 한 시간 반 정도 쳐보고 나갈 거예요.
단속다 땡중 아 그래요.
여기 딱 그 이상 치는 거는 지금 장화도 없고 조금 위험할 것 같아서 들물 한 시간 반, 초들물 한 시간 반만 딱 보고 나갈 겁니다. 만약에 꽝 치는 게 죄였다면은 저는 사형감이에요. 꽝 치는 게 죄라면은 저는 사형감 아니면 무기징역이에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먹을 줄 안다고, 고기도 잡아본 사람이 잡을 줄 압니다. 이제 한 삼십 분 정도만 더 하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제 슬슬 조가 안 좋아질 시기예요. 이제 유, 칠월, 팔월은 진짜 힘들어요. 낚시하기도. 사람도 힘들지만 고기도 잘 안 나오는 시즌이 칠월, 팔월. 이제 조금 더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제는 그 뭐랄까 가을까지는 딱히 할 게 없는 시, 가을까지는 딱히 할 게 없는 게 바로 칠월, 팔월입니다. 조과도 별로 안 좋고 덥기는 엄청 덥고 칠월, 팔월에는 사실 저 계곡에 가가지고 수박 깨먹는 시즌이거든요. 낚시할 게 아니라 계곡에 발 담그고 꺽지나 몇 마리 잡고 저 뭐야 통발이나 노-, 나가지고 피렘이나 잡고 딱 그러고 이제 보내야 돼요. 칠월, 팔월. 여기 포인트 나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방종을 하고 저기 차 있는 데 가면 또 방송 터지고 막 그러니까 아싸리 여기서 방종을 하고 이제 이 차전 시작할 때, 낚시 시작할 때 딱 방송을 켜는 게 조-, 나을 것 같아요.
박노건산도에서.
그쵸? 포인트 들어가서 다시 방송을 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나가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들어서 떠들지도 못하고 소리해봐야 그 숨소리밖에 또 안 들리니까 차에 가면 차 쪽에 있는데 가면 또 방송 터지고 그러니까 아싸리 방송을 종료했다가 저기 원산도 포인트 들어가 저 이 차전 시작할 때 그때 당, 다시 방송을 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한 십 분 십오 분만 더 던져보고요. 조금만 더 던져보고 아까 그 알람 맞춰놓은 거 울릴 때까지는 한번 던져보고. 아우 뜨거. 히트! 농어다 농어. 히트! 농어야 농어. 깜짝이야.
도미꽃 나이스. 뼈왕볼락 히트.
사이즈는 작은데
하늘스샷. 도미꽃 사사사사사. 암덕 오. 뼈왕볼락 와.
사이즈, 사이즈는 작아요.
뼈왕볼락 나이샷.
와, 잡았습니다 여러분. 잡았어요. 사이즈는 작아. 근데
뼈왕볼락 역시 잡는 남자 기.
안 던져봤으면 어쩔 뻔했어.
암덕 바로 또. 뼈왕볼락 박수 박수 박수. 뼈왕볼락 겁나 겁나 겁나. 도미꽃 좋아 좋아 좋아.
하, 점농이고요.
뼈왕볼락 좋아 좋아 좋아.
사이즈를 사이즈는 사십 정도 될 것 같아요.
뼈왕볼락 와 멋진.
사자 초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자 초반. 사자 초반 점농어 잡았습니다 여러분. 떼농일 수 있으니까 빨리 던져볼게요. 일단 얘는 방생할게요. 와, 그냥 그냥 나갔으면 어쩔 뻔했어요. 진짜로. 좀 아까 그냥 철수할래다가 한 십 분 십오 분만 더 던져본다고 하고 지금 던진 거잖아요. 거기 첫 캐스팅에 딱 문 거잖아요. 알리 고추장으로 잡았어요.
뼈왕볼락 아니요.
알리 고추장. 딱 던지자, 던지고 릴링 시작하자마자 딱 물어가지고 바늘털이 딱 하더라고요. 그때 아 이거 농어다. 아 그래도 오늘 꽝은 면했다. 면꽝했다 면꽝.
원래 사람이 그래요. 잡기 전에는 아, 한 마리만 잡았으면, 어떻게 하다 한 마리 잡으면, 아, 사이즈 조금만 더 컸으면, 한 마리만 더 잡았으면. 오늘 그래도 농어 얼굴 보여드려 가지고 굉장히 좋네요. 나가봅시다. 가벼운 발걸음. 원래 농어 바로바로 방생하면 안 되는, 안 되는 거 맞아요. 고기가 다 빠져요. 퇴근합시다.